자, 드디어 처음 가보는구나. 아, 잠깐만. 나 이거 기대돼. 이거 뭐야? 뭐예요? 이건 뭐야? 아! 뭐야? 나 이거 영상으로는 봤는데? 아니, <laughs> 잠깐만. 어, 처음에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확인. 아, 오케이. 맨 처음 시작할 때 절대 바깥으로 나가지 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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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뭐야, 씨발. <laughs> 씨발, 뭐임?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아예 던전이 다르네. 오! 님? 오, 됐다. 이거 어떻게 나가요? 아, 공격해. 야, 이거 언제 뜨는 거야, 저거? 색깔이? 저, 저 빛나는 것 때 평타 치는 거는, 그건 알겠는데, 아니, 이건 또 왜 맞아? 아래. 어딨어요? 이건 뭐야? 어? 뭐야? 오! 아, 되게, 이거 바닥 떨어지는 게 쉽지가 않다. 아, 참아. 오케이, 잘 참았어. 됐다. 오케이, 이거는 일단 패턴 파일지 할 줄 알아. 이거는 들어가면 안 되는 거. 반짝이 안 나오는 패턴. 반짝이 일 번. 여기네요. 오케이. 그리고 공중에 날아오르는 거. 왼쪽, 오른쪽. 오른쪽. 평타. 이 번. 그리고 이거가 여기 안으로 들어갔어야 되지 않았나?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 탭키! 탭키로 들어가는 거임. 맞지? 그것만 알려주세요. 탭키로 들어가는 거 맞아요? 탭키로 들어가는 거 맞는 거 같아.
A few moments later.
그리고 탭으로 들어가는 거 맞죠? 아니잖아, 이씨. 진짜. 그냥 상황 보고 마지막에 들어가야 되는 건가? 평타. 아, 드디어 이 패는 보겠네, 씨. 죽어. 이걸 안 죽어? 그치, 죽어야죠. 아, 드디어 첫 이 패다. 아, 길었다.
님? 나 뭐에 맞고 죽은 거야? 나 캐릭터가 안 보였어 순간. <laughs> 아니 진짜. 아, 그냥 입고 커즈 당해버렸네? 아우 씨, 지겠다. 지워. 이번에는 가운데에서 잘 생각을 해봅시다. 좀 깊은 지성으로 가보자. 아, 오케이. 저기 왼쪽 하단 이런 식으로 비, 빈 공간이 있구나. 이건 뭐야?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로 가야 돼요? 약간 라르고 패턴 같네? 이건 뭐야? 오, 됐다. 아! 살았다. 그래도 다행이다. 아, 죽었다. 여기서 무적 쓴다면 어떨까? 무적 포션까지 썼는데 죽음. 아, 너무 아쉽다. 이게, 이게 그 폴가이즈 패턴이구나. 아, 네, 진짜 씨발 할 말이 없다. 이거는 근데 이제 시간이 없다. 다섯 시 십육 분이면은 이거 진행 중단하면은 바로 그거죠? 이게 사실 날 새서 하고 싶은데 시간이 안 되겠다, 내가.
Tomorrow.
어? 이때쯤. 와, 씨, 죽됐다. 일단 송축 써서 부활합시다. 와, 이거는 좀. 아, 진짜 너무 화난다. 죽겠는데? 죽었다, 이거는. 아. 와, 일단은 지금 너무 마탱이가 많이 가서 네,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이거는 안 꺼놓을게요. 안 꺼놓고 낮에 연습 조금만 하고 오겠습니다. 아, 죽겠네요. 오늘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어떻게든 포션으로 버텼다. 뭐야, 왜, 왜 맞은 거야? 아, 송축 있어. 괜찮아. 아, 빠졌어. 아, 어떻게 저기로 쏙 들어가냐? 이렇게 세 번째. 어? 아, 오케이. 일단 지금 방종 잠깐 하겠습니다. 예, 방종 잠깐 하고 밥만 먹고 샤워만 하고 한 아홉 시 조금 넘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자. 안녕. 이따가 더 모아. 이 페이지 개막 패턴에서 각성을 쓰려는 마인드. 오케이. 좋아요.
어, 피할 수 있는데. 아씨, 괜히 써. 근데 밉지만은 않다. 내려올게. 여기까지. 올라가고 백 평타 나오고 빼고. 오랜만에 폴가이즈로 바꿉니다.
그따위 날갯짓으로 용케도 지금까지 살아남았구나. 살기 위해 발버둥 치는 모습.
한 번 더. 이걸로 빠지고. 아, 아, 성축? 성축 쓸까? 이거는 무적 버텨. 아, 몰라, 스켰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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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성축은 아직 안 빠졌어. 도발 쓰고. 아니, 뭐야. 도약 쓰고, 나가서, 탭. 천천히, 나가서, 탭. 천천히, 나가서, 탭. 어, 씨발.
배달의 민족 주문.
아니, 아니, 이거 뭐예요? 아니, 이건 좀 아니잖아요.
평생 지워지지 않는 은총을 내려주마.
아니, 이거 점프해서 때려야 돼. 아, 평타. 아, 이게 마지막이거든, 님들? 어? 저걸 먹어야 돼. 야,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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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면 깨지는 거야. 깼다! 네, 자업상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깼어. 와, 깼다. 깼다.
끝나지 않았다. 머지않아 반드시
와, 와, 보상 계속 받네, 진짜. 아, 심지어 네 시까지 클리어 미션까지. 아유, 선생님 만원 후원. 아유, 너무 감사해. 고맙게 잘 쓰겠습니다. 와, 나 진짜 소리 지를 뻔했어요, 방금 진짜. 와, 나 아직도 손이 다 떨린다. 와, 이거 진짜 영상으로 만들고 싶은데. 아, 어떻게 딱 녹화 안 할 때 깨버리냐. 쓸 데가 하나도 없네, 씨.